북한 자료를 개방하고 아무나 접근할 수 있게 해주자. 지금도 이거 보면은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합니까? 이거를 이제 공개를 하자 그러면은 저 대한민국을 뭐 빨갱이 세상 <laughs> 만들자는 거냐 그리고 엄청난 정치적 공격이 생길 것 같은데 어떠세요? 국민들한테 이거 못 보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거기 꿰매 넘어갈까 봐?
특수자료 <laughs> 지침에 따르면 노동신문이 이런 자료로 분류가 돼 있습니다. 국가의 존립, 안전이나 자유민주.
아니 뭐 그런 규정 다 좋은데 그냥 우리 국민적 시각에서 쉽게 판단을 해보자는 거예요. 북한 노동신문을 국민들한테 못 보게 막는 이유는 그냥 뭐예요? 국민들이 그 저기 <laughs> 선전전에 넘어가서 빨갱이 될까 봐? 그거 아닌가요 원래?
예, 맞습니다.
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북한 자료를 개방하고 아무나 접근할 수 있게 해주자. 지금도 이거 보면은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합니까? 어때요?
예, 통일부 평화교류실장입니다.
네.
현재 대부분 판례로 단순 열람은 처벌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옛날에 뭐 이런 거 가지고 있기만 해도 처벌했잖아요. 소지죄.
예, 그렇습니다.
이거를 이제 공개를 하자 그러면은 저 대한민국을 뭐 빨갱이 세상 <laughs> 만들자는 거냐 그리고 엄청난 정치적 공격이 생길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이 사실 통일부 평화교류실장입니다. 노동신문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현행법 체계상에서는 일반 국민이나 연구자들이 노동신문을 실시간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습니다.
다 막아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순간에도 매일 아침에 많은 언론인들이 노동신문을 인용해서 기사를 쓰고 있고 많은 연구자들이 노동신문을 인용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제도와 현실 간에 큰 괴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지금 합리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민들한테 이거 못 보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거기 꿰매 넘어갈까 봐?
이 특수자료 <laughs> 지침에 따르면 노동신문이 이런 자료로 분류가 돼 있습니다. 국가의 존립, 안전이나 자유민주.
아니 뭐 그런 규정 다 좋은데 그냥 우리 국민적 시각에서 쉽게 판단을 해보자는 거예요. 북한 노동신문을 국민들한테 못 보게 막는 이유는 그냥 뭐예요? 국민들이 그 저기 <laughs> 선전전에 넘어가서 빨갱이 될까 봐? 그거 아닌가요 원래?
예, 맞습니다.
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예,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북한의 실상을 정확하게 이해해서 야, 저러면 안 되겠구나 생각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걸 왜 막아놓습니까? 언론은 보게 하고 국민은 못 보게 하고 국민을 사실은 좀 뭐라고 취급하는 거 아닌가요? 국민을 주체적 존재로 취급하는 게 아니라 혹시 선전선동에 넘어갈 그런 존재로 취급하는 거 아닌가요?
예, 사실 예, 통일부 평화교류실장입니다.
통일부. 예.
사실 노동신문의 개방의 문제는 진보 정부뿐만 아니라 보수 정부에서도 국정과제로 설정해서 추진했었습니다. 다만 실제로 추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견들이나 우려를 표명하는 분들이 있어서 정책적인 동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후에 우리가 이 문제를 다시 국정과제로 다시 한번 설정을 하고 좀 신속하게 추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국정과제로 해요. 그냥 풀어놓으면 되지. <laughs> 너무, 너무 엄숙하잖아요. 무슨 국정과제야, 이게. 그냥 열어놓으면 되죠.
예.
이제 말씀하신 대로 통일부는 그런 입장인데요. 다른 부처는 좀 다른 의견을 갖고 있어서 예.
어떤 부처가요?
뭐 국정원이라든지 뭐 법무부 같은 데서는 아마 반대할 것.
국정원이 자기들만 보겠다.
그게 국정원법에 근거한 특수자료 지침에 의해서 묶어놨습니다. 그걸 개정해 줘야 됩니다.
국정원 정도는 이런 걸 봐도 안 넘어가는데 우리 국민들은 이런 거 보면 홀딱 넘어가가지고 빨갱이가 되지 않을까, 종북주의자가 되지 않을까 걱정하는 거죠.
그렇죠.
이건 정말 문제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을 너무 폄하하는 거죠.
우리 국민을 믿어야죠.
이거는 뭐 원칙대로 좀 하면 좋겠어요. 네.